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일곱 시간 비행 뒤 만난 것 같은 핑크빛 하늘을 빌려 Talk about the real love. 또 물보라를 일으켜봐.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태어나서 본 것 중에 제일 커다랗고 오직 둘만의 축제. 계절이 되돌아와도 가장 아름다웠던 시간. 네가 있어서 마냥 설렜던 Do you remember? 눈을 감으면 시작되는 매직 처음이라서 마냥 좋았던 Do you remember? 그때 불꽃놀이. Remember me. Remember me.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Have a good time. 안녕하세요, 큐빅스입니다. 네, 저희는 쉽게 보석들이라는 큐빅스라는 팀명을 가지고 있는 걸그룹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도 사실 한때 숙소가 여기 동탄이었어요.
맞아요.
옆, 옆옆 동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지나가다 마주쳤을 수도 있어요. 한 이 년쯤, 이 년 전쯤?
네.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운데요. 오늘 큐빅스랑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준비 되셨나요? 네. 앞서서 저희가 오마이걸 선배님들의 메들리를 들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저희 곡을 한번 선보이려고 합니다. 씨씨라는 곡인데요. 혹시 알아요? 어, 알아요? 진짜 알아요?
저희는 나아가고 있어요.
와, 어쩐지. 그니까요.
<laughs>
어쩐지 저 아까 꼬마 아이께서 저희한테 달고나 사탕을 선물로 줬거든요.
맞아요. 왜 전 안 줘요?
아, 태희가 대신 저희를 대표해서 받았어요.
저 제가 바, 대신 받았습니다. 제가 꼭 받아낼게요. <laughs> 네, 아무튼 대학교 씨씨의 씨씨인데요. 대학생들 같은 청춘들의 달콤한 로맨스를 담은 곡이니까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구호 외치고 시작할 텐데요. 저희가 music 하면 저희 팀명인 큐빅스를 외쳐주시면 돼요. 할 수 있나요? 네! 다 같이 music!
Music 큐빅. 들킬 걸 알면서도 시작한 affair. 날 향한 마음이 날 삼켜버릴 때 달콤한 scene. It's game over. 이미 터, 터진 사랑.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be more. 귀찮은 건 질색이지만 어쩔 수 없는 걸. I am grounded. I'm sick of Kiss me now. 다 들킨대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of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제 놓치려고 해. I'm sick of
Music.
I'm sick of 애쓰어 다 들키는 게임. 난 내 머리 손잡는 play. 시시콜콜 입방아 옷이 편한 너무 fake. 귀찮은 건 딱 질색인데 너 때문에 걸렸죠. 야, 내 꺼서 손대. So crazy heart, heart, beat, beat. 엔딩이 보일지라도 어디 be more. 이 말 다 찜해둘 거야. 자기 누구 거예요? I am grounded. I'm sick of Kiss me now. 다 들킨대도 지금 내가 필요해. I'm sick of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제 놓치려고 해. I'm sick of 바보 같은 사랑이라 비웃어도 괜찮아. 이 순간 너를 원해. Kiss me now 다 들킨대도 지금 내가 필요해. Kiss me now 차오른 맘이 이제 넘치려고 해.
박수! <laughs> 이름이 뭐예요? 최, 제, 지원, 또 권한결. 오늘 관객 중에 최고! 유튜브 최고! 와, 거의 콘서트 같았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혹시 목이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중간중간에 저희 이것도 따라해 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어디서요?
여기, 여기, 여기 맞아.
아, 진짜! 이쪽 중에는 이름이 뭐예요? 문채원 친구가 또 짱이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약간 딩동댕 어린이 유치원 수업 느낌이네요. <laughs>
큐빅스 부른지 알았어요.
좋아요. 기회를 한번 드릴 테니까 각자 자기 이름 석자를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와우.
고마워요. 우리 너무 좋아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은 다시 한번 신나는 커버곡을 가볼 텐데 그 전에 저희 세 명의 멤버들의 자기소개를 한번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네. 안녕하세요. 큐빅스의 해피바이러스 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큐빅스의 반짝이는 리더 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큐빅스의 막내 반전 매력 채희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곡은요. 우리 관객들 볼 만큼 귀여운 Puppy와 요즘 유명한 밈이 좀 지나가긴 했지만 있잖아요.
또 이제 혹시 신촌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죠? 아, 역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엠지다, 엠지다! 네, 두 곡을 섞은 네, 믹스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구호 기억나세요? 맞아요. 그럼 다 같이 뮤직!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보석들.
큐빅스입니다. 저희와 놀 준비 되셨나요? 오케이, 우리 멤버들도요. 네, 좋아요.
One, two, three, four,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나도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라든 남들과는 달라. 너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looking for just one. Maybe I could be the one, baby. 이미 너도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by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t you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heart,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igh boy 너는 원해. High boy 내게 전해. And we can go high. 말해봐, 일으켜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누가 말해봐, 일으켜봐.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저희가 누구라고요? 큐빅 큐빅스 It's going down.
너답지 않아, yeah. 걱정은 말고 rush outside, hurry up, yeah. 톡톡톡톡 터지는 drink. 이건 마치 멋대로 두근대는 my heart. Don't stop me. 달콤하니 나랑 감정과는 달라. 숨이 막힐 듯 시간들 차올라 give me more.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설레. This is what I am looking for. Three, two, one, go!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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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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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사랑 맞지? 짜릿하게 톡 쏘는 투명한 우리 사이. 고민은 no no no. 멋대로 흔들린 상상 틀림없이 터질 것 같아. Poppy, poppy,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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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Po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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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와, 안 지쳐요?
파도 소리가 아니야.
<laughs> 너무너무 좋은데요? 저도 어렸을 적에 여기는 아니지만 저희 동네에 벚꽃 축제라고 이렇게 했었어요.
어, 네.
근데 그때 쌓은 추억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아직도 어렸을 때 친구들 만나면 그 얘기를 해요.
어.
몇 년도 벚꽃 축제 기억나니? <laughs> 이러면서. 네, 오늘 이 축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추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추억 속에 저희 큐빅스도 꼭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너무 신나네요. <laughs>
어, 톤이 너무 좋아요.
뭐라고요? 박수를 너무 많이 쳐서 손이 빨개졌대요.
어, 진짜요? 고마워요. 다음 무대 부탁할게요.
오늘 그러면 그 손에 한번 불을 태워봅시다. 다음은 저희가 요즘 핫한 아이브 선배님들의 메들리를 준비했는데요. 오.
와우, 예.
아는 노래는 신나게 호응해주기, 알겠죠? 사실 이 정도 놀잖아요? 구호 기억 안 난다요? 기억 안 나죠? 나요?
와.
그래요?
아니요?
한번 외쳐볼까요? 네, 아이브 메들리 다 같이 music! 오.
It's our time. 우린 달라. 특별한 게 좋아. Oh, what a good time. 난 잘 살아. 내 걱정 낭비야. 네가 보낸 디엠을 읽고 나서 답이 없는 게 내 답이야. That's my style. O O T D 하나까지 완전 우리답지. My favorite things. 그런 것들은 좀 점수를 매기지 마. 난 생겨먹은 대로 사는 애야 뭘 더 바래. That's my style. That's my style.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올려대는 나의 feed I like it. 홀린 듯이 눌러 모두 다 like it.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춰. 매일 너의 알고리즘에 난 떠. 걷잡을 수 없이 올라 미친 score. 그 누구도 예상 못할 ninetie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Ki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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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우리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그동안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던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 will far away. That's my life is Galaxy be your right 장르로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밤새도 피곤하게 자꾸 질문하지 마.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 방금 내가 말한 감정 감히 의심하지 마. 그냥 좋다는 게 아니야. What's after like you and I is more than life. And time for all time, yeah, yeah. You and I is more than life. What's after like? What's after like?
와. 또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큐빅스! 큐빅스! 여기, 여기 몇 층까지 있지? 한, 한 십팔 층까지 들으셨겠죠?
와. 사실 저희가 마지막 곡이 하나가 있는데 마법의 단어 앵으로 시작했다가 콜로 끝나는 그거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 나오겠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한 곡이 한 곡이 두 곡이 되는 마법 다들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 앵으로 시작해서 콜로 시작하는 다섯 곡 외쳐주세요.
아, 네.
그죠 그죠.
아니, 별로면 안 외쳐도 돼요. 한번 외칠 수 있게 해볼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아, 제가 또 마술처럼 돌아왔습니다. 아, 제가 아까 정말 여러분들께 목소리 크게 내고 싶었는데 살짝 문제가 있어서 크게 못 냈지만, 아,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번에 요즘 이호류 선배님이 다시 돌아오셨어요.
네. 그래요?
네, 제가 그분 중에 가장, 그분 곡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유고걸이거든요.
와.
알아요?
알아요?
와.
오.
요즘 우리 잼민이, 사랑스러운 잼민이 친구들 한 개는 어디인가?
어, 그러게요.
그럼 유고걸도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music.
Yeah, it's the princess E. She's back. Yeah, two double oh eight. You ready? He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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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go girl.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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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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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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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girl. Say what?
오늘은 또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머리는 또 어떻게 만져야 좋을지, 이건 어떠니 또 저건 어떠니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오늘은 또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내 마음을 전해야 좋을지, 이건 어떠니 또 저건 어떠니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Girl, hey you go girl, da-da-da-da-da-da girl, girl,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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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이제부터 솔직하게, 이제부터 당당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tonight. 가끔씩은 달콤하게, 가끔씩은 강렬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tonight.
Girl, hey you go girl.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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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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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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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girl.
오늘은 또 어쩐 일로 나를 부르지? 혹시나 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이걸 어쩌지 또 저걸 어쩌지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사람 더 좋아할까 마음 졸이며 주머니 속 작은 동전 하나 꺼내서 앞면이 나올지 뒷면이 나올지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Girl, hey you go girl, da-da-da-da-da-da girl, girl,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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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이제부터 솔직하게, 이제부터 당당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tonight. Crazy night, dance alright, let me take you home tonight. It's alright, hey go party tonight.
Girl, girl, hey you go girl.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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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Girl, girl, hey you go gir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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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Hey.
I like that, that, that girl. And let me see I bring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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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Okay, I like that, that, that girl, and let me see you bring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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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와, 큐빅스입니다. 오, 우와. 진짜 진짜 대단한 게 원래 앵콜 소리가 잘 안 뭉쳐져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하거든요. 근데 뭉쳐져 버렸어요.
와, 어떻게 한번 한 뜻으로 이렇게 앵콜을 같이. 오!
저희 동탄의 저력을 한번 보여줄까요? 다 같이 시작! 아, 동탄이 조금 더 사랑스러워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아쉽지만 정말 정말 마지막 곡인데요. 마지막 곡이니만큼 시원한, 조금 더 시원한 보컬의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아이유 선배님 아세요?
네, 저도 너무너무 사랑하는 가수분인데요. 그분의 있잖아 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알아요? 저희가 팬클럽 이름이 좀 귀여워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젤리네. 아, 그랬구나. 젤리입니다. 사실 주얼리에서 출발을 했는데 쫄다 보니 젤리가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숙소에 젤리가 정말 많아요.
맞아요.
<laughs> 사금인데요. <laughs> 아무튼 네, 다시 있잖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저희는 누구라고요? 그럼 다 같이 구호 외쳐볼까요? 마지막이니까 music!
있잖아 왠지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 몰라 있잖아 괜히 나를 보는 눈빛이 너무 좋아. Baby what you see 내게 다가와 You we 부끄럽지만 A to Z 알고 싶어 날 숨겨둔 너의 맘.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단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이별에 혼자 훌쩍훌쩍 우는 건 싫어. 정말 사랑해 너와 싱글싱글 웃고만 싶어 항상. Baby what you see 두 손을 꼽아 U V 세어보지만 A to Z 그 누구보다 네가 제일 좋아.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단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I believe you 'cause I'm in love with you. 이런 느낌은 처음이니까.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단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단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부드러운 내 입술이 네 볼에 닿을 때 나만 사랑한단 말만 속삭여줘 darling.
와, 감사합니다. 마무리는 짧아야 여운이 길죠? 저희 큐빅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Have a good time! 감사합니다. 큐빅스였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한번 더 뜨겁게 박수 한 번씩만 더 주세요. 네.